자, 현재 열두 시입니다. 지금 배달 하나 하고 점심을 뭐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 먹는 것도 곤욕입니다. 곤욕. 자, 지금 현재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세 번째 콜 떠가지고 천천히 배달 가고 있습니다. 이거 하고 커피숍 가서 어, 독서하고 영상 시청하고 좀 해야겠습니다. 오늘은 뭐 일정이 없습니다. 아, 천, 천천히 이렇게 보낼까, 보낼까 합니다. 자, 현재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. 자, 운동 가야 되는데 배고파갖고 고구마 하나 먹었습니다. 어, 책도 좀 보고요. 영상도 공부하고. 자, 이제 가서 운동을 좀 할까 합니다. 자, 현재 여덟 시 정도 개인 운동 중입니다. 오늘 등 운동이고, 어, 턱걸이하고 뭐 한 백 개씩 했습니다. 음, 자, 한 삼십 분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열 시, 아, 아홉 시 좀 못 됐습니다. 오늘 운동 다 했고, 만보 다 걷고, 뭐 할 거 다 했습니다. 피자 한 판 사가지고 학원에서 좀 책 좀 보다가 좀 쉬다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